충남 서산시가 지난해 십일월 교황청이 인정하고 올해 삼월 선포된 해미국제성지를 산티아고 순례길과 같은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지난 구일 시에 따르면 내년 정부 예산으로 해미국제성지 세계 명소화 마스터플랜 수립비 칠억 원을 국비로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스터플랜은 케이팝과 같은 세계가 주목하는 K성지로 만들기 위한 계획으로 순례길 정비, 상징물 제작, 주변 시설 정비, 실감 콘텐츠 개발 등의 내용이 담깁니다. 또한 순교자의 압송로를 정비해 기존 순례길 종점부부터 해미국제성지로 이어지는 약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조성하고 야간 순례길도 조성해 당시의 역사적 가치를 재현하는 내용도 담길 예정입니다. 맹정호 서산시장은 서산시의 역사 문화를 알리고 이를 발전시켜 나갈 준비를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며 계획 수립을 통해 K서산을 만들 발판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